건강한 요일의 앨리스 구독 부탁드려요.
좋아요
저희 아이들도 이렇게 보면 여자아이들 중에서 약간 살이 좀 있다, 그리고 좀 비만인 것 같다라고 하면 7살, 8살 때 꼭 병원에 가서 성조숙증 검사들을 하더라고요. 성조숙증 검사는 좀 어떤 방법으로 이루어지나요?
저희가 경험하기로는 한 30kg 정도 내외가 되면은 약간 가슴 몽우리가 생기는 경우가 있기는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다 걱정해야 될 성조숙증은 아닌데 병원에 왔을 때 기본적으로는 이게 정말 유방 조직이 발달이 되었나 아닌가를 진찰을 하게 되고, 또 뼈나이를 검사해서 성호르몬의 노출을 받으면 뼈나이가 좀 빨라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뼈나이 검사 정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좀 더 정확하게 보기 위해서는 혈액 검사를 해야 되는데, 한 번 혈액 검사를 해서는 그 성호르몬을 자극하는 그런 LH 농도가 굉장히 중요한데 황체 호르몬의 농도가 어느 정도인가, 혹은 여자아이라면 에스트로겐, 남자에서는 테스토스테론, 그런 것들을 좀 검사를 하게 되죠. 그러나 이것들도 좀 파도 치듯이 분비가 되기 때문에 한 번 검사로서 정확하지 않다면 정밀하게는 이제 자극 검사라는 것을 해서 최고 농도가 어느 정도까지 분비가 되는가. 그래서 아까 말한 황체 호르몬 LH 농도가 5 이상이면 사춘기가 살짝 시작은 한다. 그런데 이 LH 농도가 20, 30, 50 이렇게 굉장히 높아지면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되었다. 그런 것들을 정확하게 판단을 하게 되고요. 이 중추성 성조숙이라고 하는 것과 말초성 성조숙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뇌에서부터 이 LH가 농도가 증가가 많이 되었다면 앞으로도 계속 빨리 진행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때는 다른 문제가 없는지를 뇌 MRI 촬영을 해봐야 될 수가 있고, 또 말초성으로 LH는 높지 않으면서 성호르몬이 높다면 여자아이에서는 이런 자궁이나 난소의 물혹이 있는지, 남자에서 고환 초음파 같은 것들을 추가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성조숙증이 염려되는 분들이 검사를 받고 나면 이제 치료를 받는 어떤 치료법이 있을까요?
사춘기가 조금 빠르다, 뼈 나이가 조금 빠르다, LH가 살짝 높다라고 해서 무조건 늦추는 치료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어린 나이에 LH 농도가 정말 높을 때는 치료를 해줘야 될 수가 있습니다. 진짜 중추성 성조숙증일 때는 치료를 하고, 그렇지 않다면 조금 일단은 체중 조절을 하면서 지켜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슴 몽우리가 생겼던 아이들도 일시적인 외부에서의 어떤 음식이 됐건 호르몬의 자극이 살짝 되는 경우가 있는데, 시작이 빨랐지만 그 다음에 진행 속도가 천천히 진행되는 경우에는 굳이 치료를 하지 않아도 되고, 시작이 빨랐고 수치가 너무 높고 진행 속도를 3개월, 6개월 지켜봤을 때 굉장히 빠르게 된다면 치료를 해주는 것이 좋을 수가 있는데, 현대의학에서 할 수 있는 공인된 사춘기를 늦추는 치료라는 것이 이 LH를 몸속에서 좀 낮추게 하는 치료이고, 이 자체가 호르몬제는 아닌데 이것이 중추성에서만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것은 현재로서는 반드시 주사제로서만 그 효과가 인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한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춘기를 늦추는 어떤 먹는 약이 없는가, 남자애들에서 먹는 약이 있다던데 라고도 하지만 테스토스테론을 에스트로겐으로 전환하는 어떤 아로마테제라는 효소를 조절하는 것이긴 한데 아주 공인화된 치료는 아니기 때문에 조금은 신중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춘기를 지연하는 치료가 있고 부모님들이 많이 사춘기를 늦추고 싶어 하는데 성호르몬이 무조건 나쁜 것만은 아니거든요. 우리의 뼈 성장이나 뇌의 발달이나 온몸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서 나이에 비해서 너무 높을 때는 조절 치료 생각할 수가 있고, 무조건 사춘기를 늦추는 것은 오히려 그렇게 바람직하지는 않습니다.
그럼 성조숙증 있는 아이들은 성조숙증 치료와 또 성장을 키를 키우고 싶으니까 성장 호르몬 치료를 같이 하게 되나요?
치료를 해야 되고요. 반드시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미 키가 굉장히 커서 최종 키가 그렇게 작다고 예상이 되지 않으면 사춘기만 늦추면 돼요. 그러나 키가 너무 작은 아이들은 사춘기는 빠르고 키가 작은 아이라면 상황에 따라서 두 가지를 같이 할 수는 있지만 무조건 둘 다 할 필요는 없습니다. 요즘에 사춘기 지연 치료 부모님들도 굉장히 관심 있고 잘 알고는 계시는데요. 이 제품은 1981년부터 많이 사용이 됐으니까 현재로서는 약 40년 정도 역사는 되었고요. 사춘기 성호르몬을 억제하는 것이니까 이것이 나중에 불임이 된다더라 막 이런 많은 우려들은 있지만 정상 농도 유지가 가장 중요하죠. 너무 과다하게 노출이 되는 것은 좋지 않고, 이 성호르몬 억제도 반드시 호르몬 농도를 체크해 가면서 아주 정밀하게 정상 농도를 유지를 하는 것이지 무조건 이 성호르몬을 엄청나게 낮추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 치료를 했다고 해서 임신이 안 된다거나 뭐 생식 이상이 생긴다거나 그런 것은 아니죠. 그래서 보통은 이런 사춘기 지연 치료를 하고 약을 끊고 났을 때 언제 그러면 생리가 이제 나오게 되나요? 아이들에 따라서 굉장히 다르죠. 이 치료를 끝내는 시점에 어떤 상황인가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평균적으로는 한 1년 반 후 정도에는 생리가 하게 된다라고 보면 되고, 아이들에 따라서 한 1년 후에 생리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하니까 그것은 이제 전문가 선생님들께서 봐서 얼마 동안 치료를 할 건지, 평균적으로는 한 2년 정도 치료를 해서 아이들이 한 5학년 말 정도에 생리가 나오는 것은 감당을 할 수가 있는데, 4학년 때 초경하는 아이, 3학년 때 초경해서 오는 아이, 이런 아이들도 있거든요. 그런 아이들은 너무 아이들이 힘들어하기 때문에 적절기간 사춘기를 지연하는 치료를 하게 됩니다.
성조숙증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어봤고 성조숙증의 원인부터 검사 치료까지를 좀 한번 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엄마들에게 한마디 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사춘기를 무조건 늦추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아이가 정말 빠른 것이 많이 걱정이 된다면 뼈 나이와 더불어서 성호르몬 LH 수치가 반드시 높고 어린 나이에 높을 때는 치료를 고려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막 반드시 이제 보험되는 기준이 있어요. 여자에서 뭐 9세 전에 성호르몬 수치가 얼마 이상, 남자에서 10세 전에. 근데 그 연령에 너무 연연해 하지 말고 아이가 조금 빨랐더라도 그 다음에 속도가 또 괜찮아지는 수도 있기 때문에 막 바로 치료를, 가슴 몽우리가 살짝 생기면 무조건 치료를 해야 되는 것은 아니고 3에서 6개월은 상황을 지켜보고 표준 체중을 유지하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